안녕하세요. 황영웅시대입니다. 휴일 잘 지내고 계신가요? 서울에는 비가 그렇게 많이 온 것 같지 않은데 남부지방에는 많이 왔다고 그러더라고요. 제가 서울을 비운 사이에 비가 많이 왔을까요? 밖에 있는 동안은 국내 뉴스도 안 봤던 것 같아요. 근데 오늘 오후에 봤더니 대전 이남지방에 비가 많이 온다 이런 소식이 있더라고요. 특히 비 피해 입지 않도록 조심해 주시고요. 산불 지나간 지 얼마 됐다고 또 비 피해를 걱정하는 이런 상황이 온 것 같아요. 가수님은 조금 더 마음이 가벼워지셔가지고 카페에 또 다녀가셨습니다. 좋은 캠페인에 동참했습니다라는 제목의 글을 올려주셨어요. 안녕하세요. 3일 만에 다시 찾아온 영웅입니다. 작심 3일 아니라는 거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 오늘부터 주말 동안 비가 많이 내린대요. 어서 귀가하시고 집에서 편히 쉬셔야 해요. 저는 오늘 얇고 바삭한 전구지전을 먹어볼까 합니다. 여러분은 어떤 전을 좋아하실까요? 궁금하네요. 다들 난리 났어요. 파전 좋아하시던 분이 다들 전구지전으로 바꾸신대요. 가수님의 전구지전은 어떻게 됐을까요? 저는 이제 경상도라 그랬잖아요. 전구지전 할 때 양파 썰어 놓고 해요. 그리고 매운 고추 약간 썰어 놓고 해요. 저 매운 거 잘 못 먹었는데, 잘 못 먹지만 약간은 썰어 놓고 이렇게 하는 게 좀 깔끔한 맛이 나서 좋은 것 같더라고요. 여러분 오늘 못 해 드신 분은 내일 해 드셔도 돼요. 내일도 비가 온다 그러니까. 그리고 오늘은 좋은 취지의 캠페인이 있어 제가 동참하게 되었다는 소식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이번에 자립준비 청소년 돕기 스타 애장품 자선 경매에 참여했어요. 부모의 보살핌을 받지 못하는 청소년들의 자립준비를 도와 어려운 환경에서 사회로 나갈 수 있게 해준다는 취지가 너무 좋았습니다. 애장품을 기부하는 캠페인이다 보니 저도 제가 평소 즐겨 쓰던 물품을 기부하는 것이 더 뜻깊을 것 같아 제가 평소에 즐겨 입던 옷을 기부했습니다. 앞으로도 어려운 처지의 이웃들을 돌아보고 슬픔을 이겨내야 하는 분들에게는 위로가 되고 웃을 일 없다 하시는 분들께 기쁨이 되는 사람이 되기 위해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주위를 돌아보는 영웅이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끝마쳤는데요. 자립준비 청소년을 돕기 위해서 애장품을 경매에 내놓는 그런 행사예요. 그래서 가수님도 본인이 평소에 좋아하던 애장품을 내놨다 이렇게 했어요. 그래서 보면 두 개를 내놨어요. 검정색 패딩 점퍼, 그 다음에 그 주홍색이 들어간 후드티예요. 후드티. 제가 점퍼는 브랜드가 안 보였는데 이거는 노스페이스 브랜드가 보였어요. 그렇게 했는데 이거 가격이 얼마인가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이거 살 때 가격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이제 앞으로 낙찰가가 중요하죠.
그런데 이것을 어떤 관점으로 봐야 되느냐 하면, 물론 내가 이 정도의 가격을 내고 이 정도의 돈을 내고 내가 가지겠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고요. 또 우리가 지금까지 가수님 홍보 활동을 해왔잖아요. 정규 앨범을 89억 원어치나 팔고 63만 장 89억 원어치나 팔았어요. 그런 것도 이제 상징적인 의미가 있는 거고, 또 올림픽 체조 경기장에서 쇼케이스를 한 것도 굉장히 상징적인 의미가 있어요. 그것을 가지고 이 사람의 크기를 잰다는 거죠. 그렇죠? 가수님의 크기를 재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우리가 이런 말들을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어떤 가수는 콘서트 티켓이 암표가 얼마에 팔린대더라. 물론 암표는 없어져야 될 거예요. 암표는 없어져야 되는 존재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암표가 얼마에 팔렸대? 그러면 그 가수의 공연이 그 정도의 인기야, 그 정도의 값어치가 있어, 이렇게 생각을 한단 말이에요. 그런 것에 비춰봤을 때 우리가 이제 좀 더 높은 가격에 이게 낙찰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제가 좀 전에 얼마에 썼느냐 하면, 제가 가수님이 지금 입은 옷을 바지까지도 브랜드가 뭔지를 <laughs> 살펴보고 있어요. 확대해 봤어요. 근데 잘 안 보여요. 뭔지 모르겠어요. 설마 뭐 아래 위에 다 노스페이스를 입진 않았을 것 같고요. 젊은 사람이니까. 근데 좀 전에 제가 이제 해가지고 여러분들과 연습하면서 썼어요. 그래서 200만 원에 썼어요. 두 종목 다 200만 원에 썼는데 저희 남편이 걱정을 하더라고요. 그러다가 나한테 낙찰이 되면 어떡할 거냐고. 그거 사지 뭐. 제가 이제 그랬는데 두 개 중에 하나예요. 내가 200만 원을 주고 사는 방법 하나, 그 다음에 나는 이거 부담스러워요. 그럼 내가 포기를 해요. 그럼 내 밑에 190만 원에 산 사람 있죠. 그런 분이 차순위자로 이거 낙찰을 받아갈 수가 있어요. 그런 경우도 있을 수 있고, 여기서는 정확히 모르겠어요. 어디까지 어떻게 진행할는지는. 어쨌든 그런 상황이고요. 현재에는 두 개 다 230만 원에 최고가를 쓰고 있어요. 최고가는 계속 경신된다고 봐야 돼요. 왜냐하면 아직 날짜가 남아있기 때문에 지금까지는 230만 원이 최고가, 최고 입찰가고요. 내일하고 이게 모레까지 가는 건가요? 날짜 한번 볼게요. 아직 날짜가 조금 남아있기 때문에 끝에 가서는 조금 더 높은 가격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요. 만약에 D-2일이네요. 제가 만약에 쓴다면 저는 글쎄요, 한 정규 앨범 기준으로 200장 가격 정도 280만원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 좀 더 훌륭하신 분이, 저보다 경제적 여력이 있으신 분이 만약에 하신다면 뭐 500만 원이나 1000만 원 정도까지 해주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우리 그런 얘기 들었어요. 뭐 트롯 가수 암표가 500만 원에 팔렸대. 진짜인지 아닌지는 몰라요. 그냥 그런 소문이 있어요. 딱 한 장 500만 원에 팔리면 500만 원에 팔렸대 이렇게 된다는 말이에요. 근데 우리는 지금 뭐냐 하면 우리 가수님이 경매에 처음으로 내놓은 상품이에요. 예를 들어서 뭐 두 번, 세 번 했다 그러면 가격이 다 또 이제 달라질 수 있는데 상황이 이 티셔츠 하나야, 점퍼 하나의 가격이 문제가 아니라 얼마에 낙찰이 되느냐, 이것이 굉장한 홍보 효과가 있다 이렇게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뜻이 있는 분들이 더 많이 참여해 주셔가지고요. 우리의 그 낙찰가를 좀 높여줬으면 좋겠어요. 뭐 1,000만 원까지 가면 최고로 좋고 500만 원만 가도 좋을 것 같고요. 현재는 230만 원이고요. 아직 이틀이 남아 있기 때문에 더 좋은 가격에 낙찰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을 가져봅니다. 그리고 저도 좀 욕심이 살짝 나요. 뭐가 욕심이 나느냐? 제가 이제 처음부터 가수님 나올 때부터 그랬어요. 이 사람 분명히 향수를 굉장히 좋아할 것이다. 또 왼손잡이일 것이다. 그런 추측들을 제가 많이 했는데 저거 왜 이렇게 맞추는 거죠? 저 계속 맞추고 있어요. 저도 신기해요. 어느 순간 가수님이 오른손에 마이크를 잡고 하는데 방송에서 살짝 봤던 것 같아요. 아, 저 사람 양손잡이일 수 있다. 이런 생각을 제가 했는데 왼손잡이인지 오른손잡이인지는 몰라요. 근데 예전에 그 영상에는 왼손으로 마이크를 잡고 노래를 했는데 이제 뭐 될라 그러니까 오른손 잡고 해야죠. 그쵸? 그래서 하는 것 같은데 그 마이크를 좀 꽉 잡잖아요. 그 왼손잡이, 오른손잡이가 아니기 때문에 더 꽉 잡을 수도 있어요. 더 자연스럽지 않게 꽉 잡는 힘을 쓰는 이런 것일 수도 있거든요. 하여튼 그런데 제가 생각하는 거는 가수님이 그 우리 굿즈로 나온 향수 말고요. 가수님이 직접 사용하던 향수, 그런 것을 경매에 한번 내놔보면 어떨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새로 사서 내놓는 거 말고 본인이 쓰던 거. 왜냐하면 우리가 가수님이 어떤 향수를 쓰는지 굉장히 궁금하잖아요. 저는 진짜 궁금해요. 그런 거 되게 궁금하거든요. 가수님 가까이 더 가까이 가서 또 어떤 향기가 날까 이런 생각 많이 했거든요. 그래서 그런 향수 그런 게 나오면 엄청나게 비싼 가격에 또 팔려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요. 또 가수님이 무심코 그냥 가지고 있었던 거 있잖아요. 그런 거 얘기 안 할래요. 저 딱 탐나는 아이템 하나 있거든요. 가수님 그거 굉장히 좋아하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그거는 실제 구입 가격이 비싸서 굉장히 비싸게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조용히 네이버에 검색해 봤더니 가격 자체가 비싸요. 그렇게 비싼 건 나와도 제 거 아닐 것 같고요. 향수가 나오면 글쎄요, 어느 정도 팔릴 수 있을까요? 향수가 비싼 것도 있고 싼 것도 있는데 향수가 굉장히 독특한 매력을 가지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거 끝나고 나서 다음에 만약에 한다면 자꾸 가수님한테 입었던 거 벗어달라 그럴 것이 아니라, 그리고 또 우리 가수님은 아직은 공연이라든지 공연에서 했던 그 옷 같은 거를 경매에 내놓기는 좀 짧아요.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나중에 또 이런 기회가 있으면 향수 같은 걸 내놔보면 어떨까, 이런 제안을 한번 해봅니다. 하여튼 이번 첫 번째 가수님의 경매 진행되고 있는데요. 더 많은 분들이 참여하고, 근데 이제 좀 겁이 나요. 그쵸? 어떤 분들은 낙찰될까봐 겁이 나서 입찰을 못 하는 거예요. 그죠? 그럴 수도 있고, 또 이제 조금 더 높은 가격을 쓰실 분들도 또 미리 쓰면 안 돼요. 그쵸? 이거는 진짜 눈치 작전이에요. 눈치 작전이기 때문에 서로 서로 이렇게 눈치를 봐가지고 입찰을 하셔야 되는 것 같아요. 현재는 230만 원이라는 것을 말씀드리고요. 저는 한 1,000만 원 정도까지 이렇게 가격이 됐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우리 얼마나 신날까요? 그쵸? 이렇게 해서 또 이제 누군가가 이런 제가 의견을 이렇게 말씀드리면, 이렇게 얘기하면 더 다른 방법으로 하셔가지고 좋은 아이디어를 찾아내실 것 같아요. 그래서 더 높은 가격에 입찰이 되는 그런 날을 기대해 봅니다. 제가 또 왜 이 얘기를 했느냐 하면요, 요거 끝날 때까지 제가 안 돌아올 거거든요. 제가 놀러 가기 때문에 미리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더 많은 분들이 참여해 가지고 더 좋은 가격에 낙찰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요. 황영웅시대입니다. 감사합니다.